<clears throat> 국토안전관리원에서는 이제 그 5년 단위로 중장기 연구개발 사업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립의 그 목적은 국토안전관리원 이제 그 저기 설립 목적인 국민 생명과 이제 재산 보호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5년 단위로 이제 중장기 연구개발 사업을 수립을 하고 있는데, 그 지금 이제 2021년 해당되는 분이 그 제5차 이제 연구개발 중장기 발전 계획인데, 이게 이제 그 18년에 만들어져 가지고 2022년까지 그렇게 이제 5년간 연구 개발 어떤 방향을 설정하고 그런 저기 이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어떤 그런 방향 설정을 제시를 하는 그게 5차 연구개발 중장기 발전 계획이 이제 수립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아시겠지만은 그 이제 시설 안전 관리공단하고 그다음에 이제 건설공사 관리공사하고 두 개 이제 합병이 되면서 국토안전관리원이라는 그 새로운 이제 조직이 탄생을 했고, <clears throat> 그에 따라서 이제 그 기존의 시설 안전만 하던 어떤 그런 업역에서 지금 이제 건설 안전 업무 확대라는 건설 안전 쪽 이제 업무가 이제 들어오게 됐고, 최근에 이제 그 선제적 그 유지 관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선제적 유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기반 어떤 첨단 기술 활용이 좀 이렇게 요구가 됐었고, 또한 이게 이제 그 <clears throat> 미래 먹거리 발굴에 대한 어떤 그런 수요가 좀 이렇게 있었습니다. 또한 그 제5차 중장 발전 계획 그 4대 목표 중에 지금 이제 그 SOC 시설물 종합성능 관리 확대 이 부분은 사실 이제 기반 시설 관리법 도입으로 해가지고 이제 부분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환경 변화에 따라서 기존에 저희가 이제 5차 저기 이제 중장기 발전 계획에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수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보면은 그 기존에 이제 2018년에 만들어졌던 거, 그 다음에 이제 2021년에 저희가 이제 변경을 하게 됐던 거 이렇게 이제 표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보신 것과 같이 그 기존에 이제 4대 목표가 있습니다. 그 이제 보면은 안전가지 <clears throat> 유지 기술 혁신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선진화, 그 다음에 이제 그 SOC 시설 종합 성능 관리 확대, 그 다음에 이제 선제적 재해 역량 강화, 이런 이제 4대 목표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 SOC 시설 종합 성능 관리 확대 이 부분이 이제 기반 시설 관리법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이제 달성이 됐다고 해서 이 부분을 <clears throat> 이제 2021년 변경할 때는 데이터 기반 국토 안전 대응 체계 구축이라는 목표로 다시 좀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에 따른 핵심 전략도 건설 및 시설 안전 관리 대응 체계 및 첨단 기술 개발로 해서 이제 그렇게 변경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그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전략의 그 주된 핵심 그 세 개 키워드가 있는데, 그 키워드가 첫 번째가 이제 보시는 것처럼 건설 안전 업무 확대, 건설 안전 업무 확대를 위해서 이제 그 연구 개발 방향이 어떻게 설정이 돼야 될지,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연구 개발 방향이 설정이 돼야 될지, 미래 먹거리는 어떻게 돼야 될지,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게 되었고, 오늘 이제 발표하는 내용도 건설 안전 업무 확대와 첨단 기술 활용, 그 다음에 이제 미래 먹거리 활용, 이거를 이제 어떻게 그 이제 5차 중장기 발전 계획 수정안에 녹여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발표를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중장기 발전 계획 안에 그 4대 핵심 전략과 12개 이제 중점 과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 저희가 이제 그 수정안을 만들면서 이제 새롭게 들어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보면은 건설 및 시설 안전 관리 대응 체계 및 첨단 기술 개발 안에 이 핵심 전략 안에 여기 이제 중점 과제로 스마트 건설 안전 통합 관리 체계 구축, 그 다음에 이제 기반 시설 첨단 관리 기술 개발, 그 다음에 데이터 기반 국토 안전 정보 플랫폼 공유 구축, 그 다음에 이제 정보 관리 체계 개선, 이런 4개의 어떤 중점 과제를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까 이제 세 가지 키워드 중에 첫 번째 이제 건설 업무 안전 업무 확대인데요. 그 건설 안전 업무 확대는 요번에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요게 이제 그 높은 재해율을 좀 이렇게 개선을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25%라는 어떤 그런 정량적인 목표를 좀 설정을 하고, 이거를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통합 안전관리 체계 구축을 이제 마련하겠다는 건데, 요거를 이렇게 보면은 어쨌든 이 이제 그 이 과제를 통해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스마트 안전 관리 기술 개발하고 그다음에 관제센터 구축을 통해서 요런 이제 높은 재해율을 좀 이렇게 저감을 시켜보자는, 그게 이제 건설 안전 업무 확대 연구 방향의 이제 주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진행되는 방향 일정은 여기 이제 보면 <clears throat> 2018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2022년까지 이제 약 한 6년간의 지금 보면 이제 그 2022년까지인데, 요게 어쨌든 간에 이제 5차 계획까지가 이제 요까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023년, 2024년 6차 계획도 이게 이제 그 연계가 되면서 지속적으로 이 이제 건설 안전 업무에 대해서 이런 과제를 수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활용인데요. 이게 이제 저희가 지금 최근에 이제 요청되고 있는 그게 데이터를 활용을 해가지고 선제적으로 이제 그 유지 관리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체계를 마련하고 기술을 마련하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시설물 생애 주기 안전 데이터를 일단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활용을 해서 일단 그 저기 그 미리 이제 주기에 도래한 어떤 그런 시설물들을 선제적으로 좀 이렇게 그 관리를 하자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런 첨단 기술을 활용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요 기술이 확보가 되면은 기술 확보 그뿐만 아니라 이거를 이제 정책하고 제도하고 그 개선하는데도 좀 이렇게 활용을 하자는 게 또 이 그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활용의 또 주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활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가 이제 2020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이제 5차 연구개발 발전 계획이 끝나는 2022년까지 이제 그렇게 수행을 하는 거로 그렇게 지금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미래 먹거리 발굴인데요. 미래 먹거리는 지금 이제 키워드가 <clears throat> 성능 관리 기술 확보하고 그다음에 이제 시설물 교체 이제 의사결정 기술 확보, 이 두 가지 키워드인데, 일단 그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저기 미래 먹거리는 사실 이제 여기 보면 이제 토탈 케어 이 부분이 지금 뭐 예타가 이제 미시행된다고 했는데, 어쨌거나 요 이제 미시행되었지만은 이게 이제 그 소액 과제로 해가지고 지금 한 그 300억에 350억 규모로 지금 저기 그 소액 과제로 지금 추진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그 토탈 케어 이제 본래는 3,600억짜리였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 저희가 주되게 이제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시설물 선제적 관리를 하기 위한 의사결정 관리 체계 구축, 그 부분만 따로 모아서 지금 이제 소액 과제로 그렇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쨌든 이제 그 저기 첨단 관리 기술로 해서 이게 미래 먹거리로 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지금 개발되고 있는 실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검인정센터, 요게 이제 보면은 사실 이제 그 <clears throat> 뭐 연구소나 그다음에 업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기술을 이렇게 만들어내도 그 기술을 활용을 하려고 하면은 그거를 이제 누군가는 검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되다 보니까 활용이 잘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이제 검인정 체계나 어떤 센터나 이런 걸 만들어서 이 그 이제 기술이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그거를 이제 그 검인정을 해서 이게 이제 인정을 해주면은 그게 실질적으로 이제 그 기술을 활용하는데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이제 검인정 그 실증 센터를 만들어서 이제 그런 걸 좀 지원을 하겠다는 게 이제 주된 목표고, 그래서 보면 이제 기반 시설 첨단 관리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검인정 체계 개발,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이제 좀 이렇게 향후에 저희가 이제 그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는 연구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이제 안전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그 첨단 기술 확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미래 먹거리 발굴이라든지 이런 이제 그 방향 설정을 했으면 그거를 이제 그 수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저기 그 실행 로드맵인데요. 일단 그 관리 기술 확보라는 이런 차원에서는 사실 이제 R&D 수행을 통해서 이게 이제 뭐 국책 과제도 있을 수 있고 이제 기본 과제도 있을 수 있고 한데 이제 그런 이제 과제를 통해서 조금 이거를 좀 실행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결국 궁극적으로는 관제센터라든지 토탈 케어 이제 실증센터 운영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실무를 좀 적용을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게 이제 기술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었다 하면 그 정책적인 부분에서는 일단 기본 수탁 과제를 통해서 이제 정책 과제를 좀 이렇게 수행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걸 통해서 정책 분석 보고서라든지 제도 개선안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이제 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게 확보가 되고 나면은 뭐 이제 대내외 이제 공유를 확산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기술 이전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성과 홍보라든지 교육을 이제 하겠다는 게 일단 저기 주 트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안전 업무 확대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스마트 건설 통합 안전관리 체계 구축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이 이제 그 스마트 건설 안전 통합 관리 구축의 주된 그 저기 타겟팅은 사실 이제 대형 현장이라기보다는 중소 현장이고, 그 중소 현장에 보면은 이게 이제 그 뭐 SOC 시설물뿐만 아니라 이제 이 저기 건축물 어떤 같은 어떤 그런 이제 소형 어떤 건설 현장이 있는데, 저희는 그쪽을 좀 타겟팅을 좀 하고 있고, 사실 이제 요 부분이 그 지금 요게 이제 그 저기 주관 기관이 이제 도로공사여서 그 이제 도로공사하고 좀 이렇게 좀 알력이 있습니다. 도로공사에서는 이게 이제 SOC 시설물을 타겟팅을 해서 이제 이런 걸 좀 개발하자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사고가 많이 나는 게 주로 중소 현장이니까 중소 현장에 관계되는 어떤 그런 통합 관제센터를 좀 확보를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RFP 상에 나와 있는 그게 이제 중소 현장 타겟팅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속적으로 여기 이제 중소 현장 쪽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건설 안전 통합 관제 기술을 지금 확보를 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활용 부분에 있어서는 요게 이제 그 FMS라든지 CAIS라든지 이런 거를 좀 더 이제 그 성능 개선을 하고, 그다음 고도화를 통해서 이런 이제 그 국토 안전 분야 정보 관리 체계를 좀 개선을 하자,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미래 먹거리 발굴에 있어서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일단 토탈 케어라는 어떤 그런 이제 선제적 입체적인 그 관리 기술, 그다음에 실증센터를 통해서 이제 그 기술을 이제 첨단 기술을 만든 걸 좀 지원을 하는 실용화를 좀 지원을 하는 그런 쪽으로 지금 이제 기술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책 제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가 그 이제 그 원장님도 지속적으로 말씀하시지만은 이게 이제 그 연구소가 사실은 이게 이제 그 기술 개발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정책 제안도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일단은 국토안전 미래 전략하고 이제 정책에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그 정책 연구도 좀 이렇게 추진을 하겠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그 기술의 실행력을 좀 강화하겠다. 기술이 만들어져도 이거를 실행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제도가 없으면은 이게 이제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런 이제 그 제도를 통해서 일단 그 기술의 실행력을 또 강화하는 어떤 그런 목표도 이렇게 달성을 하겠다는 게 실행 계획입니다.
향후 일정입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그 5차 계획을 이제 수정을 했는데 2022년 11월까지 일단 6차 연구개발 중장기 발전 계획이 이제 수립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립된 거를 6차 계획에 이제 2023년 1월부터 이제 이걸 넣어가지고 실행을 하는 게 이제 저기 향후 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5차 연구 중장기 발전 계획하고 6차 저기 이제 계획하고 연계가 지금 돼야 되는데, 일단 저희가 이거를 5차를 수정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저기 기간이 한 5년, 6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게 5차 계획이 끝나도 6차하고 연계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보면은 이 건설 기술 확보라든지 정책 제안이라든지 보급 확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일단 그 5차 연구개발 계획에서 이제 끝나는 거를 받아서 지속적으로 6차에도 좀 이렇게 그 저기 활용을 좀 하겠다는 게 이제 그 연계해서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어떤 그런 키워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차 계획 때 이제 주 추진 방안은 일단 <clears throat> 지금 국토안전 관련해 가지고 이제 관계 법령이 지금 많이 이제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시설물 유지 관리 이제 기본 계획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건설 기술 진흥 기본 계획이라든지, 지하안전 기본 계획이라든지, 제1차 기반시설 관리 기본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2023년 정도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기본 계획을 좀 수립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그런 저희가 시설 안전만 지금 하다가 건설 안전하고 지하 안전하고 그 두 가지를 다 이제 세 가지를 이제 하게 되는데, 그 세 가지를 이제 고려를 해가지고 그런 환경 변화에 이제 대응하는 어떤 그런 기술 개발을 좀 추진을 하겠다. 그다음에 이제 노후 시설물 교체 의사결정 지원 기술 개발이라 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시설물 생애 주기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 이제 그 저기 feasibility study를 시작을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컨셉 설계, 그다음에 이제 상세 설계, 그다음에 시공, 그다음에 유지 관리, 그다음에 최후에 보면은 이게 이제 교체라는 게 이제 이게 그 seven cycle인데, 지금 저희가 이제 유지 관리까지는 일단 그게 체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향후에 이제 시설물을 교체를 하기 위한 어떤 그런 제도라든지 기술이라든지 그게 지금 아직 그 개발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고, 대신에 이제 그 뭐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렇게 보면은 그쪽에서는 이미 이제 그 시설물이 한 100년 이상 되는 어떤 그런 시설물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교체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건설 사업을 주도를 하고 있는 게 신규 사업도 아니고 유지관리 사업도 아니고 이게 교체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쪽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선제적으로 그런 이제 교체 사업을 좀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필요한 기술이 뭐고, 그다음에 제도가 뭐고, 그렇게 해가지고 요게 일단 표준화가 되면은 이게 이제 하나의 그 미국처럼 시장, 표준화된 시장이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통해서 이 노후 시설물 교체 의사결정 지원 개발이라는 걸 통해서 이게 이제 그런 교두보를 좀 마련해 보자. 그거를 이제 6차 연구개발 중장기 발전 계획에 좀 이렇게 넣어볼 그렇게 생각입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